부정공파 파조 유공 휘 성보 서운감부정 시충의 양성 유공 성보 단비. 공의 성은 유, 휘는 성보, 호는 양송이다. 증조부는 휘득선으로 관직이 상승 국군의 승에 이르고 좌복야에 추증되었다. 조부의 휘는 선으로 관직이 봉익대부 판도판서 겸 한양부윤에 이르렀다. 부의 휘는 승계로 관직이 판도판서에 이르렀다. 어머니는 신평이씨로 정랑 광필의 따님이다. 네 아들을 낳았는데 공은 그 세 번째 아들이다. 일찍이 포은 정몽주를 따나 논일고 박학다문하였으며 깊이 연찬하여 자득하고 잠심해서 사유하고 힘써 실행해서 천문과 지리, 음양과 율력, 산술 따위에 이르기까지 정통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
태조가 즉위하자 평소 재주와 학식이 있음을 알고 집현전 직제학으로 임명하였으나 관직에 나아가지 않아 왕의 뜻을 거슬러 고산의 운제현에 방축되었다가 이어서 위류의 풍자가 있었으므로 마침내 음식을 먹지 않고 자진하였다. 시호는 충의라고 한다. 공의 배필은 안변한시로 부사상의의 따님이다. 묘소는 완주군 운주면 병양으로 내외를 합장하였다. 장남 부는 후사가 없다. 차남 철을은 관직이 감찰 규정이다. 손자 석진은 효행이 탁월하여 세종 경술년에 정려를 세우라 명하고 사헌부 지평을 추증하였다. 증손 기태는 관직이 순안 현감이다. 현손 여상은 관직이 사복시정으로 호조참판에 추증되었다. 다음 여정은 진사로 관직은 헌릉 참봉이다. 오세손 선은 문과를 거쳐 승정원 좌승지를 지내고 이조판서에 추증되었다. 손은 후사가 없다. 기계문헌 102에서 발췌하다.